똑같은 상황도 누구의 눈으로 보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똑같은 상황도 어떤 생각과 이해를 따라서 이것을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른 조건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큰 그림을 그려놓고 보게 되면 우리는 모두 다 만나고 경험하는 이 세계가 동일한 세계와 환경 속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어떤 방향에서 이 세상을 이해하고 있는가, 어떤 믿음의 자리에서 이 세계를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동과 삶의 모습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육체를 쫓아서 살아가는 생각을 가슴 속에 품고, 어떤 사람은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가슴 속에 새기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앞서서 있게 되는 배경을 먼저 한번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의 이 장면을 목격했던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하게 되는가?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이들은 어떻게 그 다음 자기들의 삶의 모습을 만들어 가는지 성경 안에 말씀하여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여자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무엇을 하였느냐라고 하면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실 예수님께서 공생애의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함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적어도 이 백이십 명의 사람들에게는 성령 없이도 증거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백이십 명 정도의 사람들은 볼 것도 보았고 체험할 것도 체험했고 목격할 것도 목격했는데 이들에게 굳이 성령의 임재가 더 필요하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렇게 부활 승천하는 것을 눈으로 본 너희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기까지 이 자리에 머물면서 기도하라, 그들에게 왜 말씀하셨을까요? 성령의 역사는 공동체적인 사건이면서 각 사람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지는 사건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아니하면 우리는 변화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지금까지는 자기들의 언어를 말하였어요. 그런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니까 이들에게 나타난 가장 큰 외적인 변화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쫓아서 말하는 사람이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보니까 언어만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삶도 성령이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고 나니까 이 겁 많던 베드로가 예루살렘 거리에 나가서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입을 열어서 외쳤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겸허히 서서, 하나님, 우리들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기를 원하지만 흔들리고 넘어지지만 하나님 나에게도 성령의 은혜를 주셔서 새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저 사람에게도 성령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참 믿음의 사람, 참 신앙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겉만 예수의 사람이 되는 것 아니라, 겉만 예수 믿는 사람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 아니라 살아계신 성령님을 만나서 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 속에 다시 성령을 간구하고 사모하는 거룩한 믿음의 불꽃에 불이 붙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말하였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당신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받지 못하였습니까? 이것을 제일 먼저 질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이 질문을 제일 먼저 하고 있을까요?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지 아니하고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사람들도 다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적 회복의 역사가 이 터전 위에 다시 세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한 걸음 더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의식적인 예배의 자리로부터, 우리가 예배드리는 형식적인 자리로부터 우리가 손을 내밀어서 주님을 붙잡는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제는 나의 입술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쫓아 말할 수 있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새 생명을 세상을 향하여 보여주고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고 우리가 다시 거듭날 수 있는 믿음의 증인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